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사실 가천대가 좀 길어요. 길어서 제가 가천대 하다가 좀 지겨웠는데 그래도 하나의 포맷을 잘 짜놓으면 다음 분석에서 좀 더 쉬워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부 전형별 안내를 이제 읽어드릴 거예요. 생각보다 이 페이지를 정확하게 읽지 못하거나 접하지 못하거나 분석할 생각을 하지 못해서 입시에서 불이익을 얻거나 합격하지 못하는 케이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보시면 학생부 교과 전형이고 적성고사 가이드, 학생부 우수자 전형, 적성 우수자 전형, 농어촌 적성 전형, 가천 바람개비 2, 바람개비 1이랑 2가 있는데 교과 전형에서 2를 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 가천 바람개비 전형은 교과 면접 전형이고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교과 최저 전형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는 학생부 종합 전형 가이드, 이거 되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어떻게 우리가 학생을 채점하려고 합니다에 대해서 요새 가이드 굉장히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 그 가이드들을 보지 않고 자소서를 쓴다던가 보지 않고 면접에 임하게 된다면 훨씬 그것을 보고 온 학생들에 비해서 불리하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어떻게 쓸 것인가까지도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가천의예 전형. 가천의예 전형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매년 보내고 있는 전형이에요. 이 전형은 한 재작년까지 15명만 선발하다가 한 2년 전에 이제 20명으로 늘리는 그런 전형인데, 15명, 20명밖에 안 된 전형을 매년 1명 이상을 보냈다라는 거는 꽤 자랑할 만한 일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전형인 가천 바람개비 1. 자, 이건 가천 프론티어 전형에서 이름만 바뀐 거라고 얘기했었어요. 그다음에 학석사 통합 5년제 전형. 저는 가천대학교를 준비한 학생들이 이 전형을 좀 잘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석사 내지는 나중에 이후에 박사까지도 생각이 있고 학업을 좋아하고 그 분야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싶고 한다면 가천대는 사실 실용학문 쪽으로 굉장히 잘 나가는 학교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학석사 통합 쪽도 생각을 해보는 걸 권장합니다. 가천 SW 전형. SW 전형은 이제 여러 대학에 있어요. 국민대학교에도 있고 숭실대학교에도 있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웬만한 대학들은 다 SW 전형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전형은 특기자 전형이기 때문에 생활기록부로만 평가되는 그런 전형은 아니에요. 그래서 학생이 얼마나 SW 소프트웨어에 역량을 갖고 있느냐를 잘 어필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사회기여자 전형. 자, 이번에 이전 동영상에서 저희가 또 얘기했던 게 뭐가 있었죠? 고려대랑 성균관대가 이번에 국가지원을 못 받게 됐죠. 근데 그 이유가 교육기회 균형 전형이 적어서래요. 그래서 교육기회 전형이 적은 것이 과연 국가의 지원금 취소할 사유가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성화 고교 전형, 이 전형도 굉장히 많이 보는 전형 중에 하나입니다. 경쟁률이 낮아요. 왜냐면 특성화 고교 중에서 대학을 이제 진학하려는 학생들이 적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유의해야 될 것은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 졸업자 전형인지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한 이후에 재직을 해서 재직 요건을 맞춘 특성화 고교 재직자 전형인지입니다. 자, 농어촌 종합 전형도 역시 잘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가천대는 농어촌 아주 많이 선발하는 학교는 아닙니다. 그리고 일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기 전형은 얘기 안 하기로 했어요. 자, 적성고사 가이드가 있네요. 적성고사 가이드에 따르면 가천대학교는 학교 수업에 충실한 학생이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로만 출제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 보시면 고교 교과과정 내 90%, 응용문제 10%예요. 준비 방법은 이제 고교 수업을 들었을 때 합격하는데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제 계속 주장을 합니다. 왜냐면 출제 영역을 보시면 국어, 수학, 영어가 출제되는데 국어가 20문항, 수학이 20문항, 영어가 20문항 이렇게 출제가 됩니다. 영어 10문항 출제로 과연 판가름이 날지는 모르겠는데요. 좋은 점은 뭐냐면요. 사실 논술이 굉장히 오랜 시간을 잡아먹고 준비 시간이 되게 길잖아요. 이거는 그냥 내가 수능을 어느 정도 본다, 모의고사가 어느 정도 나온다, 그런데 내신은 좀 안 좋다, 많이 안 좋다. 그런 경우에 여기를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시간 1시간 만에 문항을 좀 빨리 푸는 것만으로 평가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학생부 교과예요. 교과로 넘어왔고 일반과 농어촌은 같이 평가하게 되는데 같이 평가한다는 거는 그 평가의 기준이 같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단위 및 모집 인원을 보시면 전형 방법의 학생부 100%예요. 이것은 내신 100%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있는 학생부 교과가 80%. 근데 나중에 비교해야 될 게 뭐냐면 가천 프론티어 2의 경우에는 이거는 학생부 교과 전형인데 올 내신으로 100%로 6배수를 선발해서 면접을 본다라고 했어요. 일단 비교과 같은 경우 어떤가요? 비교과 같은 경우는 20%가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완전한 의미의 교과 전형이 아니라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의 끔찍한 혼종이라고 볼 수 있죠. 일단 경영학 전공으로 18명 선발하고요. 글로벌 경영학 전공으로 18명 또 선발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로 경영학과가 나눠지기 때문에 실제 경영학과 총 인원은 상당히 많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동양어문학과가 12명 선발해요. 여러분 체크하시고요. 동양어문학과는 이제 가천대 내에서 조금 합격한 학생들의 내신으로만 봤을 때 그래도 내신 입결이 좀 낮은데 그건 단순히 비인격 학과라서만은 아니고 이렇게 모집 인원을 타 학과보다 많이 뽑잖아요. 12명이나 뽑다 보니 추합이 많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초합과 최종합의 그 내신의 차이가 꽤 나게 되겠죠.
가천대 자유전공학부 있어요. 요거 좀 잘 보시고 자유전공학부의 경우 교과 전형으로의 그 내신 표준 편차도 상당히 나기 때문에 이 전형도 경쟁률 봐가면서 잘 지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나오는데요. 지금 토목환경공학과를 7명밖에 선발을 안 해요. 이거는 이제 토목환경공학과가 일반적인 자연계열에서 입결이 낮다라는 그 전제하에서 좀 최대한 추합 인원을 좀 줄이고 입결을 최대한 떨어뜨리지 않겠다라는 어떤 입학처의 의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자공학과 15명인데요. 이게 많은 거냐라고 하면 글쎄요. 절대 많은 건 아니죠. 왜냐하면 다른 대학들, 국민대학교라든가 명지대학교라든가 같이 검색되는 그런 여타 대학들이 전자공학과, 전기공학과 합쳐가지고 50명 이렇게 뽑는, 학종에서만 50명 이렇게 뽑는 학교들도 많고요. 그거보다 더 많은 인원수를 뽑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전기나 전자 쪽을 고민한다면 가천대보다는 다른 데를 좀 더 공략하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간호학과랑 간호학과 자연이 있습니다. 간호학과 인문계열로 16명, 자연계열로 22명 이렇게 선발을 하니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인문계열에서 16명이 상당히 많은 인원수라는 걸 일단 체크하셔야 할 거고, 자연계열에서 22명이라는 거는 타 대학에 비해서 많은 인원수는 아닙니다. 네. 그리고 한의예과 자연으로 10명, 한의예과 농어촌으로 1명 이렇게 선발한다고 되어 있고요. 의예과를 교과면접 전형으로 5명만 선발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비교과를 넣는 건 이 의예과를 좀 더 잘 선발하기 위한 게 아닐까 싶어요. 네. 수능 최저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죠. 수능 최저의 경우 인문계열은 수학 가형이든 나형이든 사탐이든 과탐이든 전부 지원 가능하니까 결과적으로는 내가 수학 가형을 보고 과탐을 본 학생이라 하더라도 이 가천대학교의 인문계열에는 지원이 가능한 겁니다. 최저학력 기준 2개학력 등급 6 이내는 예전부터 그랬기 때문에 크게 변동사항이 없는 거고요. 자연계열과 인문계열의 최저학력 기준이 같다라는 점은 체크해 두시면 좋겠죠. 자연계열 1과 자연계열 2로 구분된다고 말씀드렸고, 자연계열 1의 경우에는 좀 더 많이 수학을 반영하려고 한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아예 수학 가형만 볼 수 있게 돼 있죠. 자연계열 1. 그러니까 수학이 많이 반영되고 수학이 중요시 여겨지는 그런 학과의 경우에는 수학 가형만. 근데 좀 독특한 거는 여기 사과탐이라고 돼 있어서 저도 이거 정리할 때마다 맨날 헷갈려요. 보통 수학 가를 보면서 사탐을 보는 학생은 없지 않나요? 그렇지만 어쨌든 입학처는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연계열 2의 경우는 좀 의아한 게 식품생물공학과의 경우는 그래도 이제 수학 가형만 되는데 식품영양학과의 경우나 의용생체공학과 이쪽은 나형도 돼요. 그래서 의예과 같은 경우는 국어, 수학, 영어, 과학탐구 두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계속 의예과와 한의예과를 제외하고는 반영 영역에서 사과탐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한 과목만 했으면 되는데 의예과의 경우에는 국어, 수학, 영어, 그리고 과탐 1, 2를 맞아야 돼요. 옆에 보시면 3개 영역 각 1등급인데 과탐 적용 시 두 과목 모두 1등급이에요.
지금 제출 서류에서 국내 고교 졸업 예정자, 그 다음에 졸업자 이렇게 가로쳐 있는 거 잘 보세요. 그러니까 그 졸업 예정자만 쓸 수 있게 된 전형들도 있기 때문에 졸업자를 포함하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제출 서류는 없습니다. 그냥 학생부 온라인 제공에 동의를 하기만 하면 그 안에 있는 성적이 그대로 제출이 되고 그대로 산출이 되는 방식입니다. 검정고시 합격자도 지원이 가능하고요. 외국 고교 졸업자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농어촌 전형 해당자의 경우는 그래도 요대로 따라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저번에 잠깐 언급했던 그 이혼 부분 나오죠. 이거 좀 저는 좀 걱정이에요. 이혼 가정이 당연히 어쨌든 사회적 약자인 것은 맞는데 이혼의 경우에 자꾸 그 입시에 활용을 하려는 경우가 있어서 좀 문제시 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동점자 처리 기준 보시면 국어 교과목 석차 등급 우수자로 나오고 있어요. 국어랑 영어 쪽에 좀 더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적성 우수자 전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적성 우수자 전형에서 독특한 점은 타 학교의 적성 우수자 전형보다 훨씬 더 많은 교과를 반영한다는 거라고 그랬어요. 학생부 교과가 60%, 적성고사가 40%. 네, 그래서 이 교과의 산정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감을 잡을 때 제가 표를 이따가 보여드릴 건데 각 등급별 감점 폭을 잘 보셔야 돼요. 실제로 산출을 해봤을 때 1, 2, 3등급 내에서는 거의 만점에 가깝게 나올 겁니다. 자, 보시면 인원수 볼게요. 인원수는 아까 우리 교과 전형 봤던 거에 약 2배에서 3배 정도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전형에 대해서 가천대학교는 만족하고 있는 겁니다. 만족하고 있고 이 전형을 더 줄일 생각은 현재로서 없는 걸로 보여요. 수능 최저는 당연히 없고요. 지원 자격 같은 경우는 어떤 사람도 사실 지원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죠? 지금 보시면 학생부 교과 전형 내에 적성 우수자 전형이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아주 독특하죠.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그 4개로 분류를 할 때 학생부 교과 전형, 적성 전형, 논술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이렇게 4개로 분류를 하는데 가천대학교는 교과의 비중을 확 늘리면서 교과 전형 내에 적성 우수자 전형을 이제 편제를 만든 거예요. 동점자 처리 기준은 적성고사 중 정답 문항수가 많은 자가 동점자에서 선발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농어촌 적성 전형, 이렇게 인원수를 분리했어요. 교과 전형이랑 좀 다르죠? 한 명씩 선발하는 학과는 제 학생이면 저는 지원을 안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요. 나보다 잘하는 단 한 명의 지원 여부에 따라 나의 학벌이 갈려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보시면 지금 한 명이고 두 명이고 하기 때문에 실제로 뚜껑 열어보면 간혹 혹은 상당히 많은 확률로 농어촌 전형으로 지원했는데 오히려 입결이 높은 경우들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가천바람개비 2입니다. 여기에서는 학생 교과 100으로 6배수 선발한 다음에 2단계 평가에서 이 6배수에 100% 반영했던 교과의 60%, 면접의 40%를 반영합니다.
이 전형은 면접으로 그냥 좌우하는 전형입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보셔야 될 게 자기소개서가 없다고 지금 빨간색으로 되게 강력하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서류 제출은 어쨌든 9월 11일까지 하는데 면접고사에 불참할 수 있어요. 어떻게? 내가 수능을 너무 잘 봤다. 그럼 면접고사가 수능 이후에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에 면접에 가지 않음으로써 정시에 재도전한다거나 혹은 이제 수시로 이 학교를 가지 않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여기 이제 중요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가이드 되게 중요하다고 했어요. 학업과 교내 활동입니다. 그러니까 성적만 좋은 학생을 뽑겠다라는 건 아닌 거죠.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 방법, 서류 평가가 있고 면접 평가가 있습니다. 평가 요소는 기초 학업 능력에서 학업 능력, 그다음에 전공 적합성 나왔고 발전 가능성이 여기에서 성장 가능성이라는 표현으로 들어갔고요. 인성 30% 들어가는데요. 성장 가능성을 높게 보고요. 인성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착하다가 아니라 전공 적합적 인성, 이 전공을 하기에 적합한 인성인가, 끈기가 있는가 이런 쪽으로 접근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 평가 내용은 고교 교내 활동 중심으로 평가를 할 겁니다. 자기 주도적인 고교 생활을 했는지가 중점적인 평가 요소가 되고요. 이를 바탕으로 종합적인 정성평가를 하게 됩니다. 면접평가에서는 블라인드 면접, 쉽게 말해서 이 학생의 자료를 채점한 사람이 들어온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때 면접을 보시는 분들은 여러분의 생기부 자소서를 미리 보고서 막 질문할 거를 궁리한 다음에 질문하는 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직관적으로 서류를 보다가 궁금하고 물어보고 싶은 걸 바로바로 물어보게 될 텐데 그런 점에서 좀 치밀하게 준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로 블라인드 면접에서는 면접시 교복 착용이 금지됩니다. 그 다음에 개인정보나 성명, 고교명, 수험번호를 전부 말할 수 없고 부모의 실명도 말할 수 없고 직업도 언급할 수 없습니다. 아시다시피 자기소개서는 공통 양식을 사용하는데요. 이번에 좀 엽기적이었던 게 이번에 가천대학교가 공통문항 1, 2, 3번 전부 사용하지 않고 공통문항 1, 2번만 사용하죠. 게다가 4번도 없고요. 그래서 어떻게 학생을 선발하겠다는 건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새로운 시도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의해서 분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자기소개서에 대해서 중요한 얘기를 나눠보죠. 자기소개서의 경우 2번과 3번만이네요. 그러니까 원래 있었던 여기 보시면 가천의대 전형은 대기업의 공통문항 1, 2, 3번 사용하고 4번도 작년과 동일하게 사용을 해요. 예, 정말 독특한 접근이에요. 다른 학교는 이렇게 안 하거든요. 볼게요. 가천의대 전형. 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전형이라고 매년 보내는 전형이라고 말씀드렸죠.
서류평가 100으로 4배수로 선발합니다. 이제 좀 많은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3배 정도 선발하는데 좀 많이 선발하는 데가 가천대랑 한림대입니다. 그 다음에 2단계, 1단계 평가가 50%, 면접 50%. 근데요, 사실 이거 많이 보냈다고 하는데 제 능력이 아닙니다. 왜냐면요, 수능 최저가 너무 까다로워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이 수능 최저를 맞추는 학생들이 2배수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내줬다라고 표현을 할 것도 아닌 게 최저 맞췄으면 그냥 합격하는 거예요. 최저가 맞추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검정고시 합격자도 지원이 가능하다는 게 독특한 점이죠. 여러분 체크합시다. 우리 보시면 자기소개서 증빙 목록표, 본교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및 증빙서류 단면 10면 이내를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재외국민으로 들어온 다른 학생들한테 이 전형으로 도전을 해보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검정고시 합격자도 역시 똑같이 이 외국고교 졸업자와 같은 증빙서류를 내야 합니다. 네, 동점자 처리 기준은 면접평가 우수자입니다. 네, 이제 가천바람개비 전형이네요. 가천바람개비 1이 이제 일반적인 학종인데요. 네, 여기서부터는 좀 끊어가도록 하겠습니다.